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월요일 오전, 네, 활기찬 한 주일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어, 이번 주는 예, 휴일이 이틀이나 있네요. 네, 그래서 징검다리, 네, 어, 장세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아무튼 잘 대응하시고요. 자, 시장 대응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그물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천이백칠십칠 분, 네, 오늘 어제 한 분 해주셔갖고요. 제가 소개 올리겠습니다. 네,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 하십니다. 네, 대변곡 구간이 시작이 됐고요. 그 신호로서 금리 인하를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신 분들 한 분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어, 잉글랜드님, 삼님, 유호성님, 제니어님, 제임스킴님, 초코님, 워커튜브님, 햇살님, 정진현님, 띠아모띠아모님, 로버트 태권부인님, 배추아이스님, 박상태님. 네, 좋아요는 사랑이고요. 네, 좋아요를 누르시면 많은 복을 받습니다. 네, 코나님 어서 오시고요. 예, 지금은 이제 방향이 정해졌습니다, 여러분들. 아, 잘 판단하시고 시장 대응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안드로메다님 반갑습니다. 좋아요 팍팍 좀 눌러주시고요. 네.
자, 그러면 어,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따 또 뵐게요. 자, 그러면 어제 제가 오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어, 오전 라이브 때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어, 여기 가시면, 네, 여기, 예, 한 분께서, 예, 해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할 일이 있으세요. 가셔갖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다 많이 좀 달아주십시오. 이것 또한 공덕을 쌓는 비결이다. 어, 이분 성함이 파워데이라는 분입니다. 네, 이분이 네, 어, 좀 글을 달아주셨는데, 예, 한부모 가정 후원 시작해 보겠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어, 영상 내용 감사드린다 그러고 또 조언도 해주셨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예, 공부도 좀 열심히 하시겠다고, 예, 아주 바람직한, 예, 그런 상황이고요. 예, 앞으로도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좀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더디죠? 엄청 더딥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 천이백칠십칠 분이니까 저는 이제 만 명, 만 분을, 어, 만 명 모집이 아니고요. 어, 스스로, 어, 좋은 일을 하시게끔 제가 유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좀, 어, 참여 좀 부탁드리고, 일단 여러분들이 우선 하실 거는 가서 좋아요, 댓글 좀 많이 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제 오전 라이브 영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금융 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음, 지금 엔비디아 얘기가 있고요. 네, 중국이 지금, 어, 상당히 이제 도전, 어, 공격적으로, 어, 지금 부양책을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자, 팔월 피씨, 네, 요거 빅 컷 기대감이 있고, 미국에서도 대, 지진이 나네요. 샌프란, 어, 이게 불의 고리 쪽인데, 예, 상당히 조금 환경적인 것도 있고, 어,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또, 어, 인간들은 또 전쟁만 하고 있고요. 네. 어, 예멘 방금 폭격을 했고, 미군 추가 배치 태세. 이스라엘이 제가 볼 때는 악의 축입니다. 네. 어, 자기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주 나쁜 짓을 하고 있죠. 어, 요런, 요런 것들도 여러분이 정확하게 좀 알고 계세요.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고용지표에 달린 운명, 파월의 연설. 네, 이 파월이라는 사람은, 에, 제가 볼 때는 되게 정치적이고, 어, 상당히 좀, 예, 앞을 못 내다보는, 경제를 모르는 사람 같아요. 어, 지금 빅 컷 할 때가 아닌데, 예, 어떤 정치적으로 이렇게 움직인다. 그 다음에 엔비디아 얘기 쓰지 말라고 하고, 네. 그 다음에 이유에서는 전기차 문제, 애플은 오픈 에이아이 투자 발 뺀다. 그래서 지금은 대단한 변곡 구간이지만 가장 큰 건 뭐다? 예, 금리입니다. 금리. 빅 컷. 예, 십일월 빅 컷 기대감인데요. 근데 이게 이제 불러올 파장은 뭐냐? 어, 파장은 뭐냐? 엄청난 겁니다. 예, 제가 지난번에 소개시켜, 소개시켜 드렸던 예, 미국 기업의 파산이 팔월 달 엄청나게 증가했어요. 그래서 시월 아마 어, 초나 중순쯤에 나올 건데 그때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게 지금 심각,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 이천이십 년 그 다음에 서브프라임 때 보시면 예, 기업 수가 사백 건수가 나와요. 사백육십육, 육백사, 지금 사백오십이죠. 그전에는 안 그랬어요. 보시면, 그죠? 예. 보시면, 예, 그래서 상당히 지금 파산이 진행이 되고 있고, 이게 이제 줄어들 기미가 안 보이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 어제도 제가, 아, 그 카드, 어, 개인 카드 연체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요거는 소비자 대출입니다. 대출. 카드가 아니고. 예. 그래서, 어, 요 대출이 연체율이 증가하는데 증가폭이 살벌해요. 지금 이 분기 거거든요. 이게 칠월 달까지. 그러면 삼 분기 거는 이게 증가한다고 보는 거고요. 어제도 설명을 드렸지만, 에, 금리 인하가 이천칠 년, 어, 요때가 이제 언제냐면, 어, 사 분기 때였거든요. 예, 삼 분기, 사 분기 맞죠? 예, 그러면 이제 사 분기 때 금리 인하를 하면 얘는 올라가고 연체율이, 예, 마찬가지입니다. 이때도 닷컴 버블 때도 보면, 예, 요때 이제, 어, 금리 인하를 했거든요. 요때. 그래서 침체가, 어, 발생이 됐고요. 예, 이때 니프티 피프티, 아, 저기 대부잡 사태 때도 보면 요때도 금리 인하하는 요 시기예요. 근데 금리 인하했는데 얘는 연체율은 증가하고 침체가 왔고, 금리 인하했는데 연체율 증가하고 침체가 왔고, 금리 인하했는데 연체율 증가하고 침체가 왔고, 어, 그죠? 어, 근데 이번에는, 어, 대규모로 올 것 같다, 연체율. 그래서 연준이 금리를 내렸는지도 몰라요. 이때 보시면, 예, 천구백구십 년대 이때도 금리를 내린 거 보이시죠? 이때. 네, 이때 금리를 내린 겁니다. 이때 이렇게. 이때도 이천 년 닷컴 버블 때도 금리 내렸고, 이때도 금리 내렸고. 그럼 지금은 이제, 예, 요거는 이제 기준이 영, 오 점 삼인데 아직 반영이 안 된 거예요. 내렸어요. 그러면 우리는, 아, 지금 기업들도 그렇고 파산은 증가하고, 어, 소비자 연체율은 증가하고 금리는 내리고 딱 떨어지죠. 네, 뭔가 침체가 확실하게 오는 신호들이 보인다. 근데 물가가 안 빠져. 이거 심각한 거거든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물가는 안 빠지고, 그러면 예상금리는 자, 지금 다음 달에 빅컷 예정이에요. 예, 이건 시장에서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 달도 보면, 예, 여기도 어, 스몰, 어, 스몰 컷. 그래서 어, 사백, 사 점 이오까지 예상하고 있는데 내년 십이월 달 보시, 보실래요? 내년 예상이 얼마예요? 네, 삼 퍼센트입니다. 삼 퍼센트. 그러면 금리가 지금 여기가 오 퍼센트, 지금 오 퍼센트인데요. 삼 퍼센트는 요거밖에 안 돼요. 잘 보시면 여기밖에 못 내려오는 상황이에요. 그전에는 제로 금리까지 가고 막 내리서 뭐 일 퍼센트까지 가고 많이 내렸죠. 예. 그러면 대략 지금 구십 년대 상황이에요. 구십 년대 상황. 네, 삼 퍼센트. 그래서 이 삼 퍼센트가 왜 중요하냐? 더 이상 연준이 금리를 내릴 수 없는 룸. 예, 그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얘기인지. 그러니까, 어, 시장이 부러지건 말건 연준은 돈을 풀 수도 없고 금리를 많이 내릴 수도 없다. 무슨 얘기예요? 예, 한계가 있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앞으로 상황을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떤 상황이 되냐, 칠십 년대처럼 내렸다가 다시 금리를 올려야 되는 상황. 뭐 때문에? 물가 때문에. 자, 그래서 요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보시고, 그래서 앞으로 연준의 금리 동향은 상당히 중요한 갈림길이 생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에, 지금 가장 큰 변수 중에 하나가 이제 엔화인데요. 왜 그러냐면 시장의 엔화에 대한 영향은 상당합니다. 아, 지난 토요일 날, 금요일 날 해서 엄청난 폭락이 있었는데요. 이거는 이제 당장 일본 주식시장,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자, 월봉을 보시면, 네, 이렇게 돼 있죠. 음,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하락이 들어가는데, 어, 엔화가, 어, 강세를 띄었다가, 강세를 띄었다가, 여기도 보면, 어, 서브프라임도 보면 강세를 띄죠. 네, 상당 기간 내려갑니다. 그러다가 다시 튀어요. 네, 그래서, 어, 요런 그 단기적인 이슈뿐만 아니라 조금 긴 이슈로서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코즈부를 보시면 코인은, 어, 삼월달 고점으로 계속 내려왔어요. 살짝 지금 반등만 나왔을 뿐이고요. 그 다음에 주식시장만 계속해서 고공행진하고 있는 상황 보이시죠? 네. 아직까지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clears throat> 다우 운송과 그 다음에 다우지수 괴력이 계속 생기고 있죠. 근데 크게는 잘 모르겠는데 보시면 어때요? 유피에스와 이걸 보면 어, 경제 위기감이 지금 물씬물씬 납니다. 왜? 이게 운송은 네, 어떤 물류잖아요. 혈액이고 경제가 돌아가는 상황인데 그 상황은 죽고 있는데 예, 주식시장만 지금 껄떡대는, 네, 상당히 안 좋은 그런 상황이다. 살짝 반등 들어온다고 하지만 그건 반등이 아니고, 그래서 지금은 경제 위기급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자, 요거는 배터리인데요.
자, 그래서 어, 어때요? 배터리 살짝 반등 들어왔죠? 네, 살짝입니다. 이유는 중국 이슈로서 살짝 들어온 정도. 예, 큰 대사는 지금 네, 예, 못 바꾼다. 그러면 얘네들이 살짝 올라왔다가 삼십 미터로 빠졌다가 나오는 요 상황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에코프로도 살짝 들어왔죠. 예, 이거 가지고 뭐 배터리가 뭐 반등한다, 간다라는 그런 것보다는 지금 만약에 미국에서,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요. 미국에서 자, 침체 이슈가 발생이 됐다. 그럼 어떻게 되죠? 전 세계가 예, 완전 폭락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지표가 되게 중요해요. 연체율이라든가 그 다음에 실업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파산이 증가하면 실업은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연준이 선제적으로 내렸다고 하는 명분으로 금리를 내렸, 어, 내렸지만 그건 큰 의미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뭘 보라고요? 네, 이런 것들. 예, 일시적으로. 그래서 중국이 지금 오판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자, 에코프로도 보시면 어때요? 살짝 반등이 나오는 상황이죠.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주택에서 이제 우드입니다. 우드도 <clears throat> 세게 살짝 올라왔는데, 예, 그거는 반등일 뿐이고요. 최대한 뭐 쌍봉까지는 가지 않을까 뭐 이런 판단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브이엑스엔, 요거는 Real Estate Rich Fund입니다. 그래서 지금 찌그러지고 있죠. 잘 보세요. 여기 일봉을 보시면 이제 꺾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쪽에도 상당히, 그럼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건 이때 서프라임 때, 이때와 그 다음에 이때죠. 예, 그래서 여기서 보이시는 상황은 하락, 반등, 폭락을 했고요. 지금 하락을 했고 반등 구간에 있지만, 예, 더 이상 이제 한계가 있다. 네, 그래서 이제 내려올 준비. 그러면 이제 시월 달에 예, 어떤 유동성이라든가 이런 거, 옐런이 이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채권 시장입니다. 자, 채권 시장에서 이게 변동성 지수인데요. 무브, 무브 어때요? 네, 아직까지도 안 내려오고 있어요. 이 폭증하고 나서, 네, 다시 지금 조정을 주는 상황이죠. 하락이 아니고 조정입니다. 그러면 이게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상황은 단지 몇 달밖에 안 걸립니다. 육 개월 내로 올라갈 가능성. 왜? 지금 전 세계적인, 네, 리스크가 계속 작동되고 있는 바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영국 보시면 어때요? 회복을 했나요? 영국 지금 회복 못하고 있어요. 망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영국. 잘 보세요. 예, 채권 가격이 이렇게 높았고 좋은 시절이 있었는데 갑자기 폭락을 했어요. 예, 이거는 완전히 디폴트 감입니다. 디폴트 감. 그래서 요게 앞으로 어떤 방향을, 그래서 알에스아이가 삼십으로 빠지는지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유럽발 금융재정위기 말씀을 드렸고요. 독일도 안 좋아요.
똑같죠? 지금 영국이랑 독일 모습을 보면 똑같습니다. 그런데 주식시장만 지금 껄떡대고 있다. 그런데 중요한 거, 자, 독일 같은 경우도 지금 회복이 안 되고 있어요. 예, 이거를 직시를 해야 되는데 그만큼 지금, 어, 그동안에 엄청난 지금 호황을 누리다가, 예, 폭삭한 거죠. 채권을 안 사요. 국채를. 그러면 돈 빌릴 데가 없는 거예요. 독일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얘네만 그러냐? 예, 프랑스 보시겠습니다. 자, 프랑스 어때? 프랑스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유럽의 지금 몰락이 여러분 눈앞에 있는 거예요. 예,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예, 좋아요를 누르시면 네, 복을 많이 받고 행복합니다. 서로. 자, 그래서 자, 프랑스도 어때요? 완전히 맛이 갔죠? 아니, 국채 가격이 왜 이러냐고요. 예. 그래서 지금은 어, 유럽이 지금, 그래서 심지어는 이씨비 총재인 라가르드가 뭐라고 그랬어요? 천구백이십구 년 상황과 너무 똑같다. 예? 이게 지금 망했잖아요. 프랑스도 망하고 영국도 망하고 독일도 망하고. 그런데 왜 주식시장만 이래? 예, 거품을 계속 지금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탈리아만 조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탈리아만. 그죠? 그러니까 유럽의 맹주라고 하는 독일, 프랑스, 영국 이런 애들은 다 망하는 지경이고, 어, 그 주변 국가인 이탈리아만 살짝 올라오는 상황이에요. 살짝 올라와. 그럼 일본은 괜찮냐? 아이고, 일본 큰일 났어요 지금. 네. 그래서 가장 위험한 나라가 일본 애들, 방파제들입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계속 폭락을 하면요. 예, 지금 언제부터 그래요? 네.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얘네들은 국채 가격이 폭락하기 시작했어요. 자, 왜 위험한지는 다 말씀을 드렸죠. 일단 부채가 가장 커요. 그 다음에 이 부채에 담당하는 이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네, 여러 가지 지정학적인, 예, 지형적인, 예, 자연적인 그런 이슈뿐만 아니고요. 얘네들은 뭐 거의 망조가 들은 겁니다. 이거 계속 내려가요. 제가 볼 때는. 네, 채권의 가-, 값어치가 완전히 휴지가 되면서 어떻게 돼요? 어, 전 세계에 해악을 끼칩니다. 에, 지금 눈에 보이는 해악은 이스라엘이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해악은 누구다? 예, 일본 애들입니다. 네, 엄청나게 돈을 많이 찍었어요. 네, 미치지 않고서는 네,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하고 있어요. 지금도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 이거에 대한 가장 큰 리스크, 위험을 예, 일본을 통해서 보시게 될 것이다. 그러면 미국은 괜찮냐? 미국도 안 괜찮네요. 폭락했죠? 예, 이거 보이시죠? 예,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국채 가격이 닷컴 버블 때보다 더 많이 폭락을 했어요, 지금. 네. 그거를 익히 알아두시고 여러분들이 대처를 하시라. 아, 그 다음에 미국 십 년물도 마찬가지. 자, 이런 상황이죠. 음.
자, 그러면 high yield junk bond에서 제가 뭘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런 폭락이, 자, 보시다시피 이런 폭락, 그 다음에 이런 폭락, 이런 폭락, 지금 살짝 반등만 들어왔죠? 이제 이거 생기면 큰일 나는 거예요. 하이 일드 쪽에. 그래서 파산과 실업률이 엄청나게 증가할 거고요. 지금 아직까지 이쪽에 자금이 머물고 있다. 예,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골고루 다 본다. 채권도 보고요. 네. 이런 거 어디서 못 보시잖아요. 누가 얘기도 안 해주고요. 채권 가격이 지금 유럽이 망했다는 거 누가 얘기합니까? 절대 얘기 안 하죠. 네. 그래서 이런 일주일에 한 번씩 체크를 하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부동산도 이제 끝났고, 그러면 지금 코인, 자, 그 다음에 부동산, 그죠? 주식 다 망했죠. 예, 살짝 살짝 반등 들어오는 거 의미가 없습니다. 무조건 여기 다 빠져야 돼요. 알에스아이가 삼십 밑으로 빠지고 완전히 골로 가야 그 다음부터 이제 뭔가 바닥권을 얘기할 수 있는 여건이 나온다. 지금 현재는 바닥권으로의 진행 중이다. 아주 아주 잘 보셔야 된다. 근데 주식만 이래요. 지금 주식만. 주식만 이러고 있다니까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속지 마시고 철저히 대비하시고요. 그러면 네, 코인도 마찬가지 이제 바닥을 볼 때가 됐다. 그럼 우리는 뭘 보고 간다? 네. 예, 특히 엔화와 그 다음에 엔비디아와 그 다음에 금리차와 그 다음에 연준의 금리 결정에 대해서 철저하게 팔로우를 해야 된다. 그만큼 좀 중요한 시기에 와 있다. 예. 그래서 대공황으로 가느냐 마느냐의 그 기로에 서 있는 거죠. 예. 아주 중요한 위치에 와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경제는 망하고 있는데, 예, 겉으로 보기에는 좋은 것처럼 포장하는. 네. 그래서 대변혁기 앞에 있는 변혁이 시작된, 예, 연체율이 증가하는 변혁이 시작이 알림입니다. 왜요? 왜 연체율을 해요? 왜 연체를 합니까? 이때는 연체가 없었잖아요. 엄청나게. 연체가 없었고 연체도 없었고 연체가 없었는데 <clears throat> 왜 자꾸 연체가 생기냐 이거죠. 네, 지금 들어서. 경제가 안 좋은 거예요. 돈을 못 갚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한, 한꺼번에 터지는 게 뭐죠? 엄청난 경기 침체인데 지금 중국이 돈을 풀고 있어요. 거기에 혹하지 마시고 미국의 방향을 본다. 아직까지는 미국이다. 예, 썩어도 준치라고. 그래서 미국은 지금 현재 몰락의 길로 가고 있다. 엄청난 파산이 급증을 할 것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거를 일 년 동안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팔로우 하셔야 됩니다. 에스앤피 글로벌에서 bankruptcy 치시면 요거 나옵니다. 요거 bankruptcy. 그래서 앞으로 상황은 녹록치가 않다. 예, 지금 얼마 전에 에스케이텔레콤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회사 있죠? 예, 신의 직장입니다. 네.
명태가 시작됐습니다. 삼억 주고 나가래요. 그러면 뭐죠? 우리나라 최고의 친해 직장이 그 정도면요, 우리나라도 완전히 맛이 간 겁니다. 대비하시길. 네, 잘 보시고, 어, 보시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어, 봤을 때 충분히 말씀을 드렸어요. 뭘 준비하시라고요? 현금 준비하시고 실물 금은 준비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이설님, 로마의 휴일님, 제이비씨님, 네, 최영진님, 니콘님, 실전강강님, 명님, 장군아님 반갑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나가실 때, 예, 한 달 오늘 마지막 날인데요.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그래서 시월 달도 여러분과 함께 달릴, 열심히 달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시월 달은 휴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 두 개 정도 영상이 올라갈 것 같고요. 여러분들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따 장마감 시황과 그 다음에 어, 저녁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